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재료를 가지고 다이어트가 되는 맛있는 양배추 김밥을 싸보려고 해요. 아, 저 그거 알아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알아도 입에 넣어야 맛있고 다이어트가 되겠죠. 어, 간단하게 요거는 양배추에 계란을 넣어서 지단을 좀 도톰하게 한 거고요. 요거는 당근볶음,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깻잎, 상추, 단무지, 우엉. 뭐 요중에 뭐 깻잎만, 상추만 있어도 상관없겠죠. 지금부터 맛있게 한번 싸볼게요. 자, 거꾸로 면으로 놓으시고요. 자, 요거 지단을 하나 놓고 조금 작아서 조금 더 덧붙여서 놓으시고, 자, 상추 두 장, 두 장, 두 장. 아, 식이섬유도 듬뿍이네요. 그죠? 자, 깻잎도 두 장, 두 장. 한 장 더, 두 장, 두 장 놓으시고요. 여기에 단무지 듬뿍, 아니 당근, 당근 놔주시고, 단무지, 그리고 우엉은 두 개 놔볼까요? 자, 이렇게 해서 맛있게 싸볼게요. 자, 끝에 김에 물을 좀 묻혀줄게요. 잘 붙으라고. 자, 그렇게 해서 이렇게 쭉 말아주시면 끝! 썰어볼게요. 또 참기름을 이렇게 맛있게 발라주시고 칼날에도 조금 발라주시면 더 좋겠죠. 자, 또 썰어볼게요. 짜잔! 와, 맛있어 보여요? 썰어볼게요. 완성!
완성! 자, 한번.
자, 우리 멋진 언니 한번 시식 한번 해보세요.
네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어떤 맛이에요?
어, 일단은 야채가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식감이 살아있고요. 어, 각각 채소의 본연의 맛들이 다 느껴질 수 있을 만큼 완벽하게 식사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히 양배추 김밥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도 처음 만들어 본 건데요. 생각보다 쉽고요. 맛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맛있게 만들어서 만족감도 느끼고 맛있는 것도 드시면서 즐거운 다이어트 하세요. 오늘도 살 빼주는 두언니였습니다.
살 빼주는 두 언니였습니다.